필라 게시판에서 알려드립니다. 필라 기독교 방송 사장 박등배 목사 취임식이 4월 4일 화요일 오후 7시에 서울 가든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15-924-0691 필라 기독교 방송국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델피아 한인 침례교회에서는 정승용 목사를 강사로 모시고 예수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3월 24일 금요일부터 3월 26일 주일까지 본 말씀 사경회를 개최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10-352-4353 또는 전화번호 267-515-1109 필라 한인 침례교회 박종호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탁구 동호회가 매주 목요일 7시 30분에서 10시 30분까지, 주일은 6시 30분에서 9시 30분까지 체리힐 장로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856-236-2311 신광철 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축구 동호회 회원을 모집합니다. 연습은 매주 주일 오전 7시 30분에서 9시 30분까지이며 장소는 홀셈 High School Football Stadium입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992-5462 또는 전화번호 215-500-1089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지역 테니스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우드 파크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09-649-3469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델피아 감리교회 무료 건강 상담 및 침술 치료가 매월 첫 주와 둘째 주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15-264-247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전통무용 강습 및 장구교실이 무용은 오후 2시에, 장구는 오후 4시에 둥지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312-4431 정세영 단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폐아동 부모를 위한 support group 모집이 필라 서재필 센터, 필라 또는 랜스델 지역에서 갖게 됩니다. 최소 3명 이상 모이면 시간 장소 결정이 예정되며 문의는 전화번호 267-648-7458 임세라 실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셰퍼드 콰이어 단원 모집이 필라델피아 매주 월요일 7시 30분에서 9시 30분까지 등대연합감리교에서 가지며 체리힐 지역 매주 화요일 8시부터 10시까지 체리힐 제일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577-7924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한국국악원에서 대중가요, 성악, 각종 악기 연주자 단원 모집을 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312-4431 정세영 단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팬아시안 노인복지원 영어 ESL 클래스가 3월 11일부터 5월 18일까지 팬아시안 노인복지원 강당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15-572-1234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서재필 무료 이민 상담을 박명석 이민 변호사를 모시고 3월 24일 금요일 오후 5시 30분부터 7시 30분까지 서재필 센터 기념재단 내 봉사센터에서 갖게 됩니다. 예약은 필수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15-224-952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한인의 번역 및 공중 업무를 실시합니다. 담당은 이주영 총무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15-742-2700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서재필 영어교실 건강체조 라인댄스가 3월 14일부터 6월 1일까지 12주간 개최합니다. 건강체조는 화요일 9시부터 10시까지, 라인댄스는 목요일 9시부터 10시까지, 영어교실은 화요일, 목요일 10시에서 12시까지입니다. 장소는 서재필 센터 강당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15-224-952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종교개혁 500주년 특별강좌가 2월 23일 목요일부터 3월 23일 목요일까지 세안장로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10-203-6968 황준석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3월 정기 식품위생교육이 3월 14일, 3월 21일, 3월 22일 오후 7시에 서재필센터 강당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902-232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인슈타인 의료재단 프로그램 건강박람회가 4월 8일 오전 9시부터 정오 12시까지 몽고메리 카운티 커뮤니티 대학에서 갖게 되며 한인 여성 건강교육 및 무료 검진이 4월 20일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까지 아인슈타인 몽고메리 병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3-6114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팬아시안 미니 콘서트가 3월 31일 수요일 오후 1시에 팬아시안 노인복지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15-572-1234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공군 전우회 월례회가 3월 26일 주일 오후 5시에 고향 산천에서 갖게 됩니다. 부부 동반 환영하며 문의는 전화번호 267-243-3902 필라공군 전우회 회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골프연합회 주최 한인회장배 골프대회가 4월 30일 주일 오후 1시에 파인크레스트 골프클럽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255-4422 정우연 회장께 또는 전화번호 267-475-2783 정창용 부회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복음신문 1주년 창간 예배를 4월 2일 주일 저녁 6시에 필라 한빛 성결교회에서 드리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244-3982 차문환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필라 게시판이었습니다.